일정 기간 동안 어느 영상에서 한 분을 뽑아서 gift 그리고 상품권을 드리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하신 후 이메일 써주시면 됩니다. 재미있게 보세요. 녹화 시작합니다. 녹화 시작하자. <clears throat> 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서크입니다. 자, 오늘 제가 어이구 어이구 갑자기. 자, 오늘 제가 준비한 것은요, 바로 새로운 버그를 준비했습니다. 이 영상의 버그의 출처는 바로 RSQ님의 해외 유튜버분의 아이디어를 제공받았습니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 버그라는 건 아이디어 그런 게 아니라 이분도 그냥 제보를 받은 겁니다. 근데 제보를 받은 걸 이렇게 하고 이렇게 뭐 이어나가는 거겠죠. 하하. 일단은 오늘의 버그는 벽돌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벽을 또 뚫는 그런 약간 버그인데 굉장히 나쁘지 않습니다. 일단 부트캠프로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부트캠프에 바로 오늘의 버그의 핵심인 그런 게 있죠. 좋아. 오케이, 오케이. 아, 일단 부트캠프로 간 다음에 그냥 여기서 밑에다 그냥 보면 압니다. 아, 이건 제가 뭐 이렇게 한다고 해갖고 뭐 제가 알 수 있는 건 아니고요. 그냥 가면 됩니다. 그리고 이번 서버에서는 제가 북미 서버를 선택을 했는데 그 이유는 무엇이냐? 버그를 알려드릴 때 항상 여러분들한테 자세하게 그리고 오랫동안 지속적으로 보여드리기 위해서는 그렇죠. 이렇게 보여드려야 되는 거죠. <laughs> 자, 이제 사람들이 없어야 되는데 제가 지금 북미 서버 아예 안 해가지고 한 번인가 했었어요. 그때 실험하느라. 그렇기 때문에 한 브론즈 4인가 할 텐데, 예, 그렇죠. 야무지게 할 수가 있다는 거겠죠. 근데 사람이 없다. 아주 완벽하다. 좋아. 자, 일단은 오늘의 그 이제 준비물 도와주신 분은 이분인데, 이분은 저도 모르겠어요. 그냥 좀 파밍을 해놓고 그냥 만난 분이에요. 하하하하. 근데 잠깐만, 이거 자리가 어디였지? 내가 이걸 알아야 되는데 잠만요. 이거를 내가 어떻게 할까요? 잠깐만. Good. 잠만요. 이게 어디 있었죠? 오케이, 일단 이쪽 집이에요. 자, 여러분들 기억하세요. 자, 제가 여기다가 일단 위치를 하나 빡 드리겠습니다. 오케이, 좋아. 처리 좋구요. 야, 그래도 조금 더 없애고 와야 되지 않겠냐, 얘들아? 여기 아니야? 맞을 텐데. 잠깐만.
Intinya ya rumahnya. Oke, kita langsung aja ke caranya, dan caranya
여기 들어와서
nunduk ya, bukan ngepron ya, kita nunduk terus. Nah gini ya, kita
만 오케이, 이제 알았어. 여기였어, 여기. 오. 가? 오케이, 여기다, 여기. 자, 여기에서 자, 밀어주세요. 자, 밀어주세요. 아이, 미친. 기다려, 기다려봐. 너, 오케이. 오, 들어가졌다, 들어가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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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짐, 들어가짐. 오케이. 야, 영상 성공. 오, 야, 이거 들어가졌어. 근데 이거 뭐야? 오, 이게 악용이? 이거 되네요. 그러니까 이게 뭐 그렇게 많이 되지 않는데. 자, 그러면 이제 제가 당신 해드릴게요. 자, 이제 그러면 제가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아이고, 어떻게 나오죠? 자, 이제 어이, 또 렉. 북미섬 너무 렉 걸려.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가자, 가자. 자, 다시 한번 부트캠프 가서 이제 제가 한번 넣어드리는 그런 시스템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랄랄랄라. 자, 일단은 또 부트캠프를 가야 되는데, 아까 그 장소를 그냥 제가 딱 그냥 보여주면 되는데, 아, 근데 아까 내가 들어갔는데 한 몇 분 동안은 나갈라 했거든? 근데 뭐 그분은 진짜 예, 다음에 또 할 거 있을 것 같으니까 부르겠습니다. 자, 근데 이 사람들이 이상한 게 어떻게 보면 진짜 이게 힘든 거거든요? 근데 저랑 왜 찍고 싶어 하시는지 모르겠어요. 이번 게임은 좀 천천히 파밍도 하고, 우리 <clears throat> 광고 수익을 왜 많이 놓고 딱 그런 줄 아세요? 어? 돈 벌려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딱 10분만 넘으면 광고를 무한개로 넣을 수가, 아, 무한개란다. 여러 개 넣을 수가 있는데, 그러니까 10분을 넘게 한 다음에 영상을 올리는 거예요. 다들 아실 텐데, 이게 근데 뭐 가볍게 뭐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진지하게 뭐 약간 돈에 미친 사람들은 이 녀석 어디 있는 거야? 또 이, 뭐야? 응?
떠! 떠! 근데 나 항상 하면서 느끼는 거거든? 근데 뭔가 여기에 엄청 많은 것 같아, 템들이. <laughs> 그래서 좋아요. 화염병. 자, 그래도 이분이 오늘 진짜 완전 제대로 도와줬거든요? 진짜 저한테 완전 제대로 도와줬어요. 근데 오케이. 나 순간 재장전 버튼이 사라진 줄 알았다. 진짜가 한다? 모르겠어요. 아무튼간에 내가 모르는 사람이랑 하는 것보단 이 나랑 좀 친분이 있는 이 뭐라 해야죠? 네, 아무튼 여기서 앉아서 자동으로 앞으로 가기 눌러요. 오케이. 어? 뭐야, 안 된다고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자, 이거 누워서 비비는 거 맞죠? 이거 누워서 비비는 거 맞을 텐데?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님 고고. 이게 쉬운 게 아니구나. 아까 전에 운이 겁나 좋았네. 아하. 아, 이거 총 개 시끄럽네. 아, 짜증나.
근데 아까가 진짜 운이 좋았던 것 같아요. 여러분들. 아, 총소리 진짜, 씨. 빡치게 하네. 야, 죽여봐, 좀. 아, 씨. 오케이. 자, 다시 평안한 마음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허, 이씨. 근데 뭔가 자세가, 오호, 오. 잠깐만요, 잠깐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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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씨! 됐어요? 아, <laughs> 와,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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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Good, good? 나기 힘들죠? 예. 네. 입니다.
Holy Jesus.
빠바.
What is that? What the fuck is that?
일정 기간 동안 어느 영상에서 한 분을 뽑아서 gift 그리고 상품권을 드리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하신 후 이메일 써주시면 됩니다.